자, 이번에는 뭐를 꺼낼 것인가? 돼지를 꺼냈으면 좋겠는데 돼지가 아직 안 나왔나?
꽁?
그거 거미 왜 거기 붙어있냐, 웃기다. 자, 이번엔 뭐를 붙일 것인가? 잠자리네. 잠자리가 어디 있나 찾아봐요. 오, 잠자리. 와, 잘했어요. 이렇게 빨리 찾다니 멋져브로. 자, 이번에는 뭐를 찾을까요? 돼지? 오, 벌이네요. 벌은 어디 있나요? 야, 정말 잘 찾네요. 엄마가 들고 있을게. 왜냐면 사랑이가. 오, 돼지가? 와, 돼지가 있네요. 사랑이 이거 줄게. 돼지 어딨나? 돼지, 돼지, 돼지. 오, 찾았어요, 돼지. 잘했어요. 사랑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못 바꿔.
오빠는 사랑이를 안 주냐.
와, 그건 뭐야? 온유가 좋아하는 소방차.
어디 불 끄는 불 많아 무지카나나.
<laughs> 와, 온유가 좋아하는 소방차.
소방차.
뷰티풀. 잘했어. 이번에는 뭐가 남았나? 바로 양말. 뷰티풀. 양말. 오, 양말도 붙이고 이제 하나가 남았네요. 나비. 잘했어요. 박수.